어, 원정에서 일 승 일 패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또 홈에 가서 이제 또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일 승 일 패 어제 사실 좀 아쉬웠지만 또 선수들이 그 분위기에 전혀 뭐 신경 쓰지 않고 오늘 또 좋은 어, 경기를 해가지고 일 승 일 패 한 것 같아서 아주 오늘 뭐 상당히 좀 감독으로서 만족합니다.
니퍼트가 이제
지금 시리즈에서는 훗날은 없어요. 훗날은 없는데 니퍼트가 조금 좀 타이트하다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또 점수 차이도 있고 그래서 사실 감독으로서 좀 더 갔으면 했는데 또 젊은 선수들 해서 또 이현호를 뭐 하여튼 무조건 중간에 집어넣기로 해가지고 근데 과감하게 또, 또 무리할 필요 없어서 어, 교체를 했는데 다행히 뒤에서 또, 또 이현호 선수가 잘 막아줘가지고 아주 좋은 경기 하게 됐습니다. 이현승이 안 던지는 바람에 굉장히 예, 소득 있는 오늘 경기였습니다.
이현 선수 몸을 되면
아, 위기 상황이 되면 당연히 이현승 선수가 나가죠. 나가는데 하여튼 좀 이현호 선수로서 버틸 때까지 좀 버텨보려고 그랬는데 하여튼 오늘 경기는 이현승 선수가 안 나가면서 승리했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오늘 소득이 있었다고 봅니다. 예.
결정적인 건가요?
사실 경기 도중에 감독이 어떤 주문을 하면 선수들이 그 또 머리가 복잡할까 봐 경기 도중에는 그런 주문을 안 합니다. 근데 후반에는 또 운이 또 우리한테 좀 오는 것 같더라고요. 또 삼성에서 잘 맞은 타구들이 바람 때문에 또 몇 개 잡힌 게 그런 운이 또 오늘 좀 따랐던 것 같습니다.
오지원 선수.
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심한 것 같지는 않은데 조금 종아리 쪽이 좀 올라왔는데 오늘 뭐 또 내일 하루 쉬니까 체크하면 또 뭐 삼 차전에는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아직 보고받은 건 없습니다. 아니요, 따로 사실 미팅은 처음에 시작할 때 미팅하고 별다른 미팅은 거의 지금 준 플레이오프 때도 그렇고 미팅은 거의 하지 않고요. 본인들이 뭐 어떻게 움직이겠죠. 감독이 이렇게 해라 어떤 분위기나 이런 부분은 제가 할 그건 아니고 저는 선수들이 최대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거지, 그 순간순간에 어떤 자꾸 감독이 이렇게 뭐 어떤 말을 한다거나 그거는 좀 저는 별로 그렇게 선수들이 알아서 좀 하게끔 홍성흔이가 또 잘해주고 있으니까요. 예. 그래서 목표는 승, 뭐 몇 승 몇 패 이러는 어떤 계산이라기보다는 무조건 우리가 다 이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<laughs> 생각을 감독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또 상황 상황에 따라 또 그 뭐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니까 하여간 무조건 이기고 싶은 마음만 있습니다. 예. 예, 장원준입니다. 예. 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예.
그래서 오늘 뭐 니퍼트 선수 공략 실패했고요. 어, 장홍삼이 잘 던지다가 어, 오 회 연속 오 안타 맞고 사 실점 했는 게 아쉽네요.
그 발목에 맞고 이제 교체를 좀 고려하셨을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좀 결과적으로는 좀 그 부분이 좀 이렇게 안 좋게 나왔어요. 그 교체를 어떻게 좀 고려를 하셨나요?
그래서 본인이 괜찮다고 해, 해가지고 계속 맡겼습니다.
심창민 선수 역할을 많이 주문하셨는데 일단 일단 이틀 연속 좀 이게 좋진 않았어요. 어떻게 좀 앞으로 보시는지.
어, 경기 전에 제가 부담을 좀 많이 준 것 같아요. 어, 심창민 선수가 그걸 어, 넘어서야 될 것 같아요. 예.
뭐 이제 여, 뭐 여러 명의 투수를 많이 이렇게 기용해 보셨는데 좀 필승조의 윤곽 같은 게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? 어떤가요?
결국은 뭐 박건홍 선수, 뭐 심, 심창민 선수, 차우찬 선수가 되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.
니퍼트 투수가 이제 사 차전에 또 선발로 나올 것 같은데 좀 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
글쎄 오늘, 오늘은 뭐 공략 못했지만 어, 다음, 다음 때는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다음 경기 선발 투수하고 이제 임하는 각오 부탁드립니다.
어, 삼 차전은 클로이드 선수고요. 어, 저희들이 이제 두 게임 했으니까 경기 감각이 좀 올라왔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좋은 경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